네, 켤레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단은 외우고 봅시다. 요거에 대해서 좀 자세한 설명을 사실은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런데 너무 길어지니까 그냥 일단은 얘는 외우는 게 좋은 방향인 것 같아서 필요하면은 그 좀 필요할 때 나중에 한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외워야 되는 포인트만 일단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그래서 켤레근에 대한 얘기인데 이런 멘트가 나오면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요. 유리수 ABC에 대해서 2차 방정식이 하나의 근이 이거라고 나왔어. 그러면은 다른 근이 뭔지는 자동으로 나와야 돼. 다른 근. 다른 근은 뭐가 되냐면요. P-Q 루트 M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은 이렇게 그 루트 부분의 부호가 바뀌는 경우는 유리수일 때라는 거야. 유리수일 때라는 거야. 만약에 여기에 실수라고 들어가 있으면 얘는 성립하지 않아. 알겠지? 여기에 실수라고 들어가 있으면 이게 성립하지 않아. 근데 그거는 여기에는 설명이 안 돼 있는데 다른 문제집 풀면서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너희들 실수할 수 있는 부분은 다음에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 알겠지? 그래서 루트 부분에 어떤 켤레가 생길 때는 여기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유리수라고 써 있어야 된다. 쟤가 실수가 되면 쟤는 성립하지 않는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은 실수라고 써 있을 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실수라고 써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뭔가 한 근이 P 플러스 QI라고 나와 있으면은 다른 근은 뭐가 되냐면요. P-QI가 돼야 돼. P-QI가 돼야 돼. 허수 부분의 부호가 바뀌어야 한다고. 네, 설명합니다. 지금 문제 보면은 유리수 AB라고 분명하게 나와 있어요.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유리수 AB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요거라고 나와 있어. 그럼 자동으로 우리가 뭘 해야 한다고? 다른 근은 뭐라고 해야 한다고? 다른 근은 5 마이너스 3 루트 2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괜찮습니까? 그러면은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주어진 경우에 대해서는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주어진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식을 어떻게 세우냐면요. 들어! 야 돼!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주어진 경우 우리 2차 방정식을 어떻게 세워야 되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는 0 이렇게 식을 세우셔야 합니다. 이거 어저께 수업 빠진 애들은 몰라, 알겠지? 네, 어저께 수업 내용 한번 확인해 보세요. 2차 방정식에 두 근이 주어진 경우 그 2차 방정식은 이렇게 세워진다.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 이렇게 세워진다. 일단은 받아들이시고 왜 그런지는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죠? 다시 2차 방정식에 언니! 두 근이 주어진 경우에는 2차 방정식 어떻게 세운다고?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 이렇게 세운다고. 합이라는 건 둘이 합한 거, 곱이라는 건 둘이 곱한 거. 오케이? 그러면 여기 합자리에다가 뭐 써야 돼? 둘이 더해봐. 몇 나와?
둘이 더하면 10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뭘 써줘야 돼? 여기에다가는 10을 써줘야 되고요. 그럼 둘이 곱해봐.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합차 공식이야. 5 플러스 3 루트 2 그리고 5 마이너스 3 루트 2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5의 제곱 마이너스 3 루트 2의 제곱이 되거든요. 그러면 25 빼기 9, 2 18이 되고요. 7이 되겠죠. 그럼 곱자리에는 7을 갖다 쓰면 되는 거야. 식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7는 0 이렇게 된다는 거지. 맞니? 그러면 a가 몇이라는 거야? A가 마이너스 10이라는 거고요. B가 뭐라는 거야? 7이라는 거야. 오케이? 쫑쫑쫑 A는 10, B는 맞냐? A는 마이너스 10이잖아. A는 마이너스 10, 그리고 B는 7. 요게 답이죠. 네, 하겠습니다. 너의 한 근이 1 마이너스 2i라고 나와 있고 AB가 실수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우린 뭐라고 얘기해야 돼? 다른 근은 뭐다? 다른 근은 1 플러스 2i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야겠죠? 되겠죠? 네, 합격했다고 또 연락 와서. 그래서 뭐야? 어떻게 하면 돼? 방정식 세울 때 어떻게 세운다고? X제곱 마이너스 합x 플러스 곱이라고 식을 세우면 된다고. X제곱 마이너스 둘이 더하면 몇 되죠? 둘이 더하면은 합 2x 플러스 둘이 곱하면 몇 되죠? 까먹지 마라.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bi. 채연아, 이게 뭐야? 뭐지 하나? 결과는 3, 2,
A제곱 마이너스 아 플러스 B.
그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외워져 있어야 돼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외워져 있어야 된다고. 복습이 돼서 이게 외워져 있어야 돼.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 그러니까 켤레 복소수의 곱은 아름답다라고 분명히 설명드렸고 얘는 결과까지 머릿속에 담아두세요라고 설명을 드렸단 말이야. 맞니? 과정이야. 과정이야. A제곱 마이너스 bi의 제곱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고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이라서 결과적으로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어요. 맞지? 아마 하은이는 방금 전에 머릿속으로 쓱 가서 갔을 거야. 맞지? 과정을 스캔하면서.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것도 나쁘진 않은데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요. 켤레복소수의 그 곱은, 켤레복소수의 곱은 이렇게 된다는 건 머릿속에 담아두시면 편하다라고 분명히 강조를 드렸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이 둘의 곱이야. 얘는 a가 몇이고 b가 몇인 거야? A가 1이고 b가 마이너스 2인 거잖아. 제곱 제곱해서 더하면 몇 나와요? 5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건 둘의 곱 5가 들어가면 된다고. 는 제로 이렇게 되는 거지. 쫑쫑쫑 a는 몇? A는 마이너스 2, b는 5가 된다. Good.